희제 유튜브야.
어, 쏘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 생일입니다.
안 보이잖아.
손, 예.
손주 생일이라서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사러 왔습니다.
예, 맞습니다. 열세 번째 생일입니다.
열네 번째.
열세 번째.
항상 사이가 좋아요.
예.
과연 그럴까?
싸운 적을 본 적이 없어요.
어 이거 왜 왜 뒤로 가?
네가 못하니까 그런 거잖아. 다시, 다시, 다시 하라고.
왜?
아유, 멍청아. 손지우는 카트라이더를 못해서 훈수를 좀 두고 있었습니다.
귀여운 이 자식.
너무
동네에서 동영상을 찍으니까 놀러 온 것 같네, 희재야.
어?
희제지유TV 같네.
국내에서?
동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희제지유TV야.
응.
놀러 온 것 같아.
우리 집을 얘기해주면 안 되지.
그래.
우리가 인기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희제지유TV입니다.
양.
오랜만에 연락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치유야 콧구멍이 너무 커.
콧구멍만 보이고 있어요.
생일입니다.
손지우의 마스코트는 콧구멍입니다.
양. 열세 번째 생일입니다.
이제 생일 선물 뭐야?
열네 번째라고 내가 저기다 적었는데.
저희 생일 선물은 이겁니다.
오빠가 제일 좋아하는 30 요거트.
31 요거트.
30일 요거트 패밀리 사이즈.
예.
신난다.
오빠 이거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이거 먹으면은 살이 찔 것 같습니다.
조금 조금씩 아껴서 먹었어요.
예.
열기가 나.
이제 먹자 빨리.
3, 2, 1, go!
그래, 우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사랑하는 소리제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어?
오 박수로 껐어.
박수로 껐어.
왜 네가 물어?
I love
왜 누가 뭐
어?
you.
손지우 왜 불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열 개.
생일 축하자가 불러야지 생일자가.
그래.
자, 한 번 더.
귀여운 희, 손희제 꽃갈 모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어, 저 뭐야? 왜, 왜 검은 색깔이 나와?
뭔 소리야?
3, 2, 1, go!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했어요.
사랑하는 소리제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저리는 생일 축하했어요.
와.
와.
와 멋져요.
잘했습니다.
예.
오늘은 오빠 생일 돼지라고는 왜 적었나요?
어? 돼지라 적었네요.
아나는 어딨어?
뭐?
이거 이거를 왜 잡아놨어요?
이래 버려.
응.
어, 오빠가 없어졌어요.
뭐?
저는 참고로 3년 동안 몸무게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뭔 소리야?
똑같은 몸무게로.
예.
좋았어.
아빠 나 너무 위험해 이거.
왜?
촌농이 많이 떨렸어.
그 3년 전에는 완전 비만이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인정. 나
날씬해졌습니다.
예.
이거 먹어도 돼? 아 이거 원래 생일이 먹어야 돼.
어, 먹어.
먹어 맨, 마- 맨 위에 오빠는 스타.
이거 이제 냉동실 넣어놓는다? 다 녹을 것 같아.
응?
먹을 거야?
먹어야지.
스컬 먹어
응.
좀 덜어서 먹어야지.
에, 안 먹어.
먹어. 아니야 이거 원래 생일이 먹어야 돼.
덜어줘?
What you want?
어.
No.
나 먹는다.
어, 너 먹어?
내 생일이다.
누가 저거 하는 거야?
뭔 소리야?
살세. 서울 할머니도 여기 이렇게 얘기했었어. 나 이거 먹어도 돼?
잠깐만, 요거 빼봐.
뭔지 몰라도.
먹어.
이거 먹어.
축하합니다.
갑니다.
그냥.
나 이거 먹을래.
어, 맛없어.